안녕하세요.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. 오늘은 태양광 설치와 묘자리의 풍수지리적 관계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길을 가시다 보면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게 태양광 설치입니다. 그럼 이 태양광 설치가 왜 묘자리에 영향을 미칠까요? 다음 화면을 보면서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묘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태양광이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면 여기에 묘가 있고 태양광이 여기 있으면 이 묘자리에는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. 다만 이 자리가 아니고 만약에 이 자리에 태양광 설치가 돼 갖고 있다. 이렇게. 그러면 묘 위쪽에 설치가 돼 갖고 있죠. 왜 묘 위쪽에 설치가 되면 나쁠까요? 우리가 이런 거는 잘 아시지요. 요쪽에 상단 쪽에 우리가 요 밑으로 흘러가는 길을 끊기 위해서 옛날에 쇠말뚝을 박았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? 그래서 이 위에 쇠말뚝이 박히고 이렇게 기둥이 박히면 요 밑으로 내려가는 이 혈이 막혀서 이 묘자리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. 그래서 태양광 설치가 1위에 설치가 되면 태양광을 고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큰 또 기둥을 이렇게 땅 밑에 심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리로 내려가는 혈이 막힌다. 그래서 이 태양광을 우에 설치했을 때는 나쁘지 않다. 그럼 반대로 어떻게 돼야 될까요? 반대로 또 보자면 묘가 이쪽에 있습니다. 묘가 여기 있고 여기에 태양광이 있다면 요거는 그래도 위에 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태양광은 밑에를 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상관이 없겠지요. 그래서 어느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묘자리에 영향을 준다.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겠죠. 이 묘자리가 명당입니다. 예를 들어서 명당인데 명당 위에 이렇게 태양광이 설치가 됐다 그러면 이 집안은 정말 어느 날부터 굉장히 뭐랄까 나쁜 일이 생기고 집안에 이렇게 흉한 일이 생길 것이며 <coughs> 심한 경우는 파산한단 말까지 나올 정도로 명당일 때 한해서입니다. 그런 말이 나옵니다. 그래서 태양광을 설치하면 이렇게 큰 고정대를 땅 밑에 심다 보니까 여기서 기맥이 막혀서 요리로 못 내려간다. 그래서 태양광이 나쁜 것이지, 어떤 분들은 여기서 묘 반짝반짝 하는 것 때문에 묘에 영향을 준다. 그런데 그거보다는 더 심각한 건 얘들을 고정하기 위한 이렇게 기둥 때문에 안 좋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오늘 영상 정리하면 묘가 여기 있고 여기에 태양광이 있으면 아무 상관이 없고, 반대로 지금처럼 묘가 여기에 있는데 태양광이 요 위에 들어설 때는 이 고정대 때문에 좋지가 않다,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반대로 태양광이 여기 있어도 요 위에는 상관이 없겠지요. 이렇게 내용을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 좀 이해가 되셨나요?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좀 이해가 좀 덜 되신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, 좋아요 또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